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입니다. 오늘 1분 킥복싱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바디샷 setup이에요. 바디샷을 잘 맞추려면 상대 가드를 일단 올려줘야 합니다. 훅이나 스트레이트, 잽 등으로 얼굴로 향하는 펀치를 상대에게 확실하게 심어주고 가드를 바짝 올리도록 만듭니다. 그 다음 바디를 등까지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주먹을 쳐주세요. 같은 손으로 바디를 낼 땐 반대손은 뻗었다 치고 몸에 회전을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이때 반대손 가드는 바짝 올린 상태를 유지하여 혹시 모를 카운터에 대비하세요. 참 쉽죠? 강하게 칠 필요도 없고 살짝만 때려도 상대가 주저앉으니까 맞히기만 해도 쌉이득입니다. 영상에선 앞손 훅 setup이었지만 다른 setup들도 만들어서 한번 연습해보세요. 자세한 영상은 우측 상단에서 바디샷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였고요. 1분 만에 알고 싶은 기술들이 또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